에코라이프는 에버그린 하버라는 곳이에요. 하버 항구 도시인가? 와! 빛이 막 들어오는데 스톤거리 아파트, 록리지 스프링스. 그래서 컨테이너 같은 데가 여기는 좀 있고 여기는 좀 오염이 심한 곳인가 봐요. 한때는 북적이는 무역항이었는데 그 무역항이어서 공해가 좀 있었나 봐. 이거 되게 이쁜데 이 집은 누구 거야? 저 집 내 거다 이제. 복도형 아파트, 옛날 한국 아파트. 여기는 코니퍼역. 기차가 운행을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이제 원래는 폐쇄된 기차. 되게 흥미로운 그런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어요. 이쪽은 채석장 주의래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에서 할 수 있는데 제일 흥미로운 곳 여기 컨테이너, 전망 좋은 운송 컨테이너. 난 여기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눌러놔 볼까? 아파트예요. 절건과 재활용. 이런 게 있구나. 아파트고, 이거 아파트 한국식으로 지으면 되게 재밌겠다. 그러면 일단 여기 전망 좋은 운송 컨테이너. 근데 여기서 살면은 공공서비스가 차단돼요. 수도도 없고 전기도 없어. 짜잔, 이 가구는 공공서비스 공급망에서 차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자원은 마을 주위에서 확보할 수 있고요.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풍력 터빈, 물생성기, 이슬 채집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을 수는 있나 봐요. 근데 얘네가 기침을 하고, 잠깐만, 토끼님은 옷을 입어주셔야 돼요. 다시 귀엽게 돌아가란 말이야. 그렇지. 잠깐만, 얘도 왜 힙하지가 않지? 힙쟁이가 되란 말이야. 보세요. 아까 막 기침하고 난리 났잖아. 탁한 공기 하면서 공업 생태 발자국 때문에 공기가 평소보다 무겁다. 하지만 산업이 번창하고 있다. 집을 한번 봅시다. 집은 이렇게 되게 후졌고요. 화장실이 쓸데없이 굉장히 넓고 여기는 전기가 없기 때문에 대신 이런 촛불이 있네요. 여기 요번에 생긴 사다리구나. 한번 올라가 볼까? 오, 굉장히 느려 터졌는데? 뭐야, 이거 보니까 수영장 사다리 늘려놓은 거 아니야? 내려가기랑 미끄러져 내려가기가 있어요. 내려가기는 상상이 가능한데 미끄러져 내려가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와, 멋있는데? 근데 컨테이너긴 컨테이너인데 이런 식으로 옥상에 잔디를 또 칠해놔가지고 되게 이쁜걸? 여기 이제 좀만, 와, 근데 쓰레기 뭐야? 난리도 아닌데 주울 수도 없네? 주울 수가 없네요? 그냥 이런 거 너무 싫다. 이렇게 바다가 썩었어. 이건 뭐야? 근린 정책에 투표하기. 근린 정책 가십 확인하기. 과십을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근데 이거 에코를 어떻게, 제가 트레일러 같은 것도 따로 보지를 않았거든요.
어떻게, 어머, 이거 뭐야? 근린정책에서 투표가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래요. 그래서 뭔가, 아, 우리가 투표를 통해서 이거를 바꿔나갈 수 있는 거구나. 남들의 멘토가 되거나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영향력을 키워서, 아, 내가 환경운동가가 돼야 되는 거야? 아무튼 투표해볼래요? 어디에 투표할까요? 근린정책이 아직 없대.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야? 우리는 봉투를 쓴다. 이거, 자유로운 사랑? 이거 다자연애예요? 나 이거 할게요. 어디에 투표가 안 되죠? 이 포인트가 있어야 투표를 할 수 있나 본데? 아, 아직 투표할 시간이 안 돼서 내일, 아니네. 금요일까지 기다려야 돼. 지금 일요일이야, 일요일. 이런 것들이 있구나. 아무튼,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직 투표하는 거 아닌데 왜 투표했지? 뭐야, 투표한 거야? 아, 혹시 내가 그 추가로 낸 의견이 혹시 투표한 건가, 거기에다가? 아무튼 그랬다네요. 근데 진짜 더러워. 장난 아니죠? 모르몬교에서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유사촌님. 어떻게 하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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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해달라고 자기한테 집에 보내기. <laughs> 완전히 엉망진창인데요. 그냥 여기 자체가. 이거 어떻게 환경을 계속 투표로 바꿔나가는 건가요? 쓰레기를 줍는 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여기 보니까 쓰레기통이 있는데 여기서 사랑을 나눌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음식을 찾아 뛰어들기, 좋은 물건을 아니면 퇴비화 가능한 사물 분류하기, 이거 분리수거 얘기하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좋은 물건을 찾아 뛰어들어서 뭐 좋은 물건을 찾는 거니? 와우! 대박인데. 구했니 뭔가? 아직 아니에요. 어우, 뭔가 구한 것 같지가, 구했습니다. 의자를 찾긴 했지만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낮잠도 잘 수 있고 음식을 찾아 뛰어, 그래서 거지 플레이하기는 너무 좋겠다. 음식을 뭐 굳이 여기서 찾지 말고. <gasps> 쥐새끼다, 쥐새끼! 오씨, 보셨죠? 환경조사관이라는 게 새로 생겼네. 청구서 정보 보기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청구서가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나온대요. 그래서 전기, 아, 우리는 <gasps> 세금 우대를 받네요. 수도 요금 없음. 그래서 감면을 받는구나. 이건 근린 정책 관심 촉구하기를 할 수 있는데 비용을 어머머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기침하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우리 애는 왜 갑자기 냄새가 나지? 자, 아무튼간에 이거를 할 수가 있는데 영향력이 5가 든다는 건가? 근데 비용을 지불할 수가 없대요. 얼마나 비싸길래 우리가 지금 3,000원이나 했는데 왜 안 되지? 엄마한테 돈 좀 달라고 해볼까? 아, 다시 보니까 한 표가 10 영향력 포인트가 필요한가 봐요. 근데 우리가 아직 없어가지고 친구를 새로 사귀거나 아니면 도시설계사 직업군 활동을 하거나 만능 재주꾼이 되면은 영향력 포인트가 생기는데 그러면 투표를 할 수가 있나 보다.
그러면 일단 직장을 새로 잡아야겠네. 도시설계사가 새로 생겼고요. 환경기사 또는 도시계획가 더 나은 곳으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설계를 하는 거죠. 아까 전에 여기가 수도랑 전기가 없다고 했지만 대체 에너지를 쓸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일단 아이템들은 되게 많이 이쁜 게 많이 생겼어요. 이런 음료수 차도 있고 헉, 여기 태양광 패널 있다. 전기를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있으면 곤충 농장도 있고 수직 정원 이거 나 진짜 너무 갖고 싶어 실제로. 그리고 이거 빗물바지 아니에요? 나 무인도 챌린지 한번 더 해야겠다. 너무 재밌네. 스크래퍼 이슬 채집기, 그 다음에 가정용 재생처리기. 이거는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건가요? 풍력발전, 태양광 이거 여기다가 놔야지. 우리 옥상에다가. 아, 여기 올려놓으라고 아예 만들어놨네 자리를. 탄산음료 제조기 있고 양초 작업대 있고, 요새 유행하는 거는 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아, 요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집에만 있으니까 약간 그것도 노린 게 아닐까? 수공업 작업 머신, 탄산 머신, 양초 작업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물 생성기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만 있으면 다 부자 되겠는데? 가정용 발전기 이건 또 필수로 있어야지. 이런 거는. 아, 이건 지붕에 놓는 또 풍력 발전. 와, 이 파티션 너무 예쁘다. 갑자기 구경하고 있는데 되게 이쁜 것들이 많아요. 새집, 새집. 빨래 바구니 너무 귀엽고요. 아, 너무 예쁘고요. 오, 장난 아닌데 너무 예쁜데. 대체 에너지 정도는 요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 그냥 냅두면은 발전하는 거죠. 그렇지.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 잘 된다. 그래서 그린 생태 발자국이 플러스가 되네요. 영향력 포인트가 올라가네. 왜냐? 얘가 지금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가지고 영향력 포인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가정만 이렇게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벌레가 굉장히 많네. 귀뚜라미, 벌레, 벌레는 뭐 그냥 벌레야? 애벌레, 폭탄벌레. 잠깐 안 되겠다. 4개 다 합니다. 잉여 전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비 전력보다 생산 전력이 많은 한 전기를 사용하는 물건이 정상 작동할 것이다. 이제 전기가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벌레 일단 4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벌레긴 한데 어차피 내가 먹는 게 아니니까. 뭐 벌레 넣은 거야? 넣었다 넣었다. 우유. 아, 으액, 으액. 으, 으악. 징그러. 소름 끼쳤어. 이제 보살핍니까? 얘네 간식 수집하고 24시간 후에, 그리고 바이오 연료도 수집할 수 있고. 그러면 농장팩이랑 같이 나와가지고 소 키우면은 바이오 에너지 생기잖아요. 메탄가스 그거 수집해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그런 거 연관해서 나오면 좋겠다. 수집 정원, 허브, 꽃, 과일 이렇게 했네요. 약간 뭘 이렇게 미친 거야? 너 지금 뭐 미친 거야? 나 뭐 하나 했더니 애벌레를 이렇게 아껴주고 있네. 아끼고 사랑하고 있네. 얘한테는 애완일 수도 있지.
Oh,
나한테는 혐오지만 얘한테는 애완.
boy.
그 다음 이거는 재활용 머신인데 아까 전에 가방에 있던 거를 그냥 다 넣어가지고, 우와, 이렇게 다 갈아서 뭔가 새로운 대체 자원으로 만드는 건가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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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그래도 엄청 징그러운 뭐 바퀴벌레 이런 거 아니고 그래도 사람들이 좀 먹는 거, 귀뚜라미 뭐 이런 걸로 준비를 해줬네.
Oh, oh, Yonki.
나름 배려심이 깊네요.
Ran.
요거는 이제 수공업 머신이었는데 여기서 제작하기. 아, 요거 아까 그 자투리 나온 거 있잖아요. 자투리와 조각 그걸로 이제 만드는 건가 봐. 폐품으로 만드는 거죠. 그냥 그 수공예를 하는 게 아니라 그 폐품으로 만드는 거야. 뭐 할 수 있냐면 러그랑 제작 에코 업그레이드 부품, 협탁, 책상, 탁상 등 이런 것들 그냥 폐품으로 만드는 뭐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는 거네. 그리고 염색하려면은 염료가 필요한데 염료는 또 어디서 구매합니까? 아, 여기서 구매하면 되네요. 아, 노란색으로 해볼까요? 제일 비싼 거. 그러면 여기서 이제 노란색 카나리아 제작 러그가 되는구나. 우와, 뭐야? 완전 최첨단이잖아.
Rebea.
우와, 우와, 3D였어. 3D machine이야, 3D machine. 멋있다. 됐나봐, 뭐 됐나봐. 가방에 들어갔겠지 뭐. 가죽 가방에 들어갔다네 또. 짜잔. 헉! 뭐야 이게? 그냥 되게 큰 나초인데요? 양초는 만들려면 재료를 구입해서 할 수 있는데 대두 밀랍이랑 뭐 염료 이런 거를 사서 양초를 그냥 만드나 봐요. 되게 와, 재밌다. 죽는 거 아니지? 되게 재밌는데? 나도 해보고 싶어. 밀랍을 녹여가지고 이게 점점 두꺼워져요, 빼빼로가.
Orna. Ah, Bluffy, bluffy.
됐습니다. 어디 갔죠? 또 가방에 들어갔대요. 자, 요거 이렇게 따란. 배그에 그 항구 거기 있잖아요. 거기 같은데? 컨테이너 박스 많은데. 환경 오염에서 지구를 지키려면은 갈 길이 먼 것 같은데 오늘은 맛보기로 한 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